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 라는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의 말을 따와서 말씀의 제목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독일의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는 히틀러 암살 음모에 가담했다가 체포되어서 이 차 대전이 끝나기 직전에 교수형을 당한 이십 세기의 순교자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본회퍼 목사님의 말씀 중에 값싼 은혜 설교나 우리의 말씀들 중에 자주 언급되는 값싼 은혜라는 말을, 유명한 말을 남겼지요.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실은 값비싼 은혜인데 어, 교회가 회개 없는 용서를 남발하면서 그 주님의 그 값비싼 은혜를 싸구려로 전락시켰다라고 하는 어, 말씀이지요. 본회퍼 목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독교는 비종교적 기독교가 되어야 한다. 비종교적 기독교가 되어야 한다. 본회퍼가 말하는 비종교적 기독교는 단순히 종교성을 없애자, 종교를 없애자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가졌던 종교라는 틀에 갇힌 기독교에 대한 질문을 그렇게 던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종교라는 틀에 갇힌 기독교는 하나님을 우리의 결핍을 메우기 위한 존재, 즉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대신 해결해 주는 하나님으로 여깁니다. 인간의 약함과 한계를 전제로 작동하는 신앙, 그것에 대한 본회퍼 목사의 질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신앙은 우리를 제도적인 교회, 또 의례 중심의 신앙생활로 이끌고 그것을 매우 중요한 것, 그러한 것을 영적인 것으로 중요시하게 합니다. 그러나 본회퍼는 하나님은 우리의 무지의 틈을 메우기 위한 그것을 위한 존재로서 우리에게 요청되는 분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 우리의 무지한 틈을 메우는 존재로 요청되는 그러한 하나님은 미성숙한 신앙 속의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지요.
참된 하나님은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따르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속의 세상의 한가운데서 희생과 책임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참된 신앙이라고 본회퍼 목사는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는 어디에서 하나님을 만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은 세상 바깥이 아니라, 세상 위가 아니라 우리는 세상 한가운데, 세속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사람들에게 신앙이란 세상을 성과 속을 분리시키는 힘이라는 것으로 이해되기 쉽죠. 신앙은 성과 속을 분리시키는 힘이다. 그래서 신앙이 깊으면 깊을수록 세상과 분리되어야 한다 라는 경향을 가지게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사람들은 종교적이 되면 될수록, 신앙이 깊다고 여기면 여길수록 더 많은 시간과 정성을 속이 아니라 성의 영역에 바치고자 노력합니다. 하지만 본회퍼는 성과 속에 대한 이러한 이원론적인 분리가 우리 신앙의 문제임을 지적하지요. 당시 독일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섬긴다고 하면서 그 신앙의 표현으로 히틀러에게 열광하며 그를 섬겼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종교의 이름으로 폭력을 용인하고 그 폭력을 환호하는 역설이 교회 안에, 신앙 안에서 일어났던 것이지요. 그것이 당시 독일 교회가 행했던 일들이었습니다. 본회퍼가 처형되기 전에 감옥에서 썼던 그 유명한 옥중서신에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없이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세상과 분리된 종교적인 모습의 열정이나 열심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선지자 미가야는 자신이 살았던 암울했던 시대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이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공의와 자비요, 그리고 정의와 사람에 대한 긍휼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하나님 없이 살고 있었던 것이었죠. 사람들의 신앙심과 경건이 오히려 혐오와 배제를, 그리고 폭력과 살육을 정당화하는 가장 반신앙의 모습으로 나타났던 것을 미가야는 자신이 살고 있던 그 혼란하고 어두운 시대 속에서 정확하게 발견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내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라고 하는 오늘 말씀은 미가의 시대처럼 혼란과 어두움에 흔들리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황금률이라 그러지요. 이 말씀은 본회퍼가 얘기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의 어떤 또 다른 버전, 본회퍼가 얘기하는 그 하나님 없이 사는 그 삶의 어떤 원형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내가 남으로부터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는 삶, 이것은 기독교 신앙의 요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우리가 생각하는 복음의 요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내가 남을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은 지극히 상식적인 얘기가 아닙니까? 이 속에는 어떠한 영적인 뉘앙스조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말씀 속에는, 이 진술 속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나 성령, 기도, 찬양, 예배, 순종 등과 같은 어떠한 종교적인 개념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영적이라는 데까지 우리는 쉽게 나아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신앙의 영적 표현은 바로 이렇게 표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길거리에서 때로는 지하철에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 아니라 내가 대접받고 싶은 것처럼 남을 대접하는 모습으로 우리의 영적 신앙이 표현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신앙의 영적 표현은 초월을 얘기하는 것으로가 아니라 삶 속에서 타자를 향한 존중과 배려와 환대로 드러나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리는 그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배타적이어야 한다는 생각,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신앙인들 속에는 존재되어 있지 않습니까? 진리이기 때문에 배타적일 수밖에 없다. 배타적이어야 한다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배타적인 진리가 표현되는 모습까지도 배타적이어야만, 구별되어야만 그것이 타협하지 않고 올곧은 신앙이라고 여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배타적인 진리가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표현되었는가 하면 그것은 십자가로 드러나고 표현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즉, 십자가는 가장 비배타적인 모습으로 표현된 진리라는 것이지요. 십자가는 타자를 향한 환대와 배려, 존중이어야 합니다. 곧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는 모습인 것이지요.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없지만 세상 속에서 표현되는 가장 영적인 십자가의 모습이 그 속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두고 본회퍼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없이 산다고 표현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교회 그러면 비상식적이고 독선적이고 공격적이고 탐욕적인 집단이라는 그러한 인식이 사람들 속에 각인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대를 존중하지 않고 다수의 힘을 믿고 소수를 향해서 배타적이고 폭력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 그것이 마치 진리를 사수하고 사랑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그리스도인들 속에 퍼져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이 열매 맺는 모습을 보고 세상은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고개를 돌려버리고 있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우리 한국 사회에서 기독교는 결코 소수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어느덧 한국 사회의 주류가 되었고 권력과 영향력을 가진 집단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복음, 진리, 하나님, 은혜를 이해하는 방식도 한국 사회에서 기독교가 주류가 되는 그러한 모습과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복음, 진리, 하나님, 은혜, 그것은 어느덧 그리스도인들에게 다수를 차지하는 것, 주류를 이루는 것, 우위를 점하는 것이 곧 은혜인 것, 하나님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증명하는 것을 나는 무엇으로 가지고 있는지 곰곰이 우리 자신을 생각하고 돌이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있다. 하나님은 계시다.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분이다라는 것을 나는 내가 주어진 삶 속에서 무엇으로 증명하고 싶어하고 무엇으로 얘기하고 싶어하고 무엇으로 가지는 것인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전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은 은혜와 비를 그리스도인들에게만, 선인들에게만 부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해와 비를 악인과 선인을 차별하여 내리지 않으십니다. 믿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 우리는 정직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믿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약자의 고통에 공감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믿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믿는 사람이 아니라 정의로운 사람, 믿는 사람이 아니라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 믿는 사람이 아니라 약한 이들에게 마음이 기울어지는 사람, 그리고 그 약자를 사랑하는 사람, 그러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거꾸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까? 기독교 신앙에 열심인 사람이 아니라 약자를 위해서 열심인 사람, 기독교 종교의 자유를 위해서가 아니라 종교의 자유를 위해서 활동해야 하는 존재로 우리는 부름을 받습니다. 이십 세기 자유에 관한 여러 어록 중에 가장 고전적인 어록이 있습니다. 나의 자유란 나의 정치적 반대자의 자유를 의미한다. 독일의 사상가 요 혁명가였던 로자 룩셈부르크의 말입니다. 그녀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유란 언제나 다르게 생각하는 자의 자유이다.
정치적 자유를 나에게만 적용하지 말고 생각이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도 동일하게 보장하라라는 의미죠. 나는 당신과 의견이 다릅니다. 그러나 당신이 그 의견을 표명한 것 때문에 탄압을 받는다면 나는 당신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그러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말은 교회의 이야기, 신앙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말은 세상의 이야기이지만 비록 그 시대와 맥락은 다르지만 그 말의 저 깊은 곳에서는 인간의 존엄에 대한 이해와 정의에 대한 공통적인 윤리적인 어떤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어떻게 대접받고 싶은가를 기준으로 그 가치를 타인에게 먼저 실천하라 라고 말씀하지요. 자기 중심적인 윤리에서 벗어나서 타인을 나와 같은 인간으로 존중하라 라는 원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만의 정의, 자기만의 진리, 자기만의 자유에 갇힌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다른 이를 존중하는 삶으로 부름을 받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돌아보면 신학적인 반대자, 성향이 다른 이들을 향해서 혐오의 말을 쏟아냅니다. 우리의 자유만을 외치면서 타인의 자유, 타인의 존재의 권리를 침묵시킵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흔히 듣지 않습니까? 혐오할 자유가 나에게도 있다. 그렇게 하면서 인간의 기본적인 인권마저도 혐오할 자유를 얘기하면서 진리를 가져와 폭력을 가합니다. 혐오와 폭력의 온상이 되어가는 듯 하여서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 없습니다. 한국 사회의 이슬람 혐오는 참 대단합니다. 그것이 어디로부터 확산되고 퍼져가는지는 우리는 쉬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래전이었죠. 어, 대구의 한 지역에 어, 이슬람 사원을 건립하는 그러한 일들, 어, 어, 시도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동네 사람들이 어, 그 앞에 동네 잔치를 벌이죠. 일부러 그 잔치를 하면서 돼지머리를 갖다 놓고 그것을 나누고 하는 어, 그러한 잔치를 벌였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불교 사원 앞에서 찬양을 하고 어, 그 유명한 선교단체가 있지 않습니까? 해외 선교를 한다면서 해외 사원 앞에서 기타를 치고 찬양을 하고 그곳에서 소리 높여 기도를 하는 것이 마치 신앙의 표현이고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했던 그러한 일들을 보고 얼마나 많이 우리 사회에 지탄을 받고 찡그림을 받았는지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그것을 신앙의 행위로, 영적인 행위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요 열매이지 않겠습니까? 기독교 신앙이 존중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타 종교도 존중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질문하게 하기 쉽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전도를 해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우리가 보낸 세속 삶 속에서 말씀을 살아내는 것으로 전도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랑의 능력으로 전도를 하는 것이고, 본회퍼 목사님이 지었던 찬양시처럼 선한 능력으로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삶으로 우리의 진리됨을 가장 비배타적인 십자가로 우리는 전도를 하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는 세속화 사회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어느 곳에 존재하느냐 하면 세속 사회 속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배타적 진리를 비배타적 사랑으로 전하도록 부름을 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이란 무엇일까요? 살인하지 말라. 살인을 금하는 것은 신의 명령에 복종하기 때문이 아니라 생명을 살해하는 것이 생명에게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가져다 준다는 것임을 인지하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살인을 금하는 것입니다. 강간하는 것이 비윤리적이라는 것은 그것이 단순히 신의 계명을 어겼기 때문이 아니라 강간이 비윤리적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는, 주는 것, 그 사람의 영혼을 파괴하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추구하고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기 위해서 자유가 보장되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를 중요시합니다.
또 우리는 책임 있는 존재로 부름을 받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불행 앞에서 우리의 책임을 등한시하지 않는 것이며 범죄나 종족 말살이나 생태를 파괴하는 것 등 오늘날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병폐 앞에서도 우리는 책임을 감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재난과 고난 앞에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또 기도해야 하지만 동시에 그 재난과 고난 앞에서 내가, 우리 교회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도 우리는 기도 속에서 끊임없이 중단하지 않고 질문하고 물어보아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근본주의가 교회 안에 발호하고 있습니다. 극우적인 생각이 교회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폭력과 혐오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이야기하지만 그 진리를 사륙의 정당한 근거로 삼습니다. 그것이 정확히 오늘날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지요. 근본주의 신앙은 그 일을 두둔합니다. 근본주의 신앙은 그 일에 박수를 칩니다. 기독교 민족주의에 박수를 치고 환호합니다. 팔레스타인 서안 지구에 살고 있는 무더 이삭 목사님, 팔레스타인 목사님이지요. 그 목사님이 서구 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하는 설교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는 설교 말미에 이렇게 서구 복음주의 교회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우리는 인간 이하입니까? 인류의 양심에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비를 베풀고 정의를 추구하라는 부르심 받은 교회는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어떤 이들은 팔레스타인인은 이 땅에 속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여기 있기를 원하지 않으시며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에 대한 약속이 우리의 존재를 무효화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인가요? 정말 그렇습니까? 상기시켜드리자면 이스라엘은 이십 세기 초 팔레스타인 마을과 도시들 위에 세워졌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인구의 구십오 퍼센트는 아랍 팔레스타인인이었으며 오 퍼센트만 유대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빈 땅 위에 세워진 나라가 아닙니다. 팔레스타인인들이 쫓겨났고 팔십만 명 이상이 난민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정착민들은 우리 마을들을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입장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의 신을 신고 걸어보십시오. 그는 그렇게 교회를 향하여 부르짖었습니다. 한일장신대 차정식 교수는 이렇게 그의 설교를 듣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연쇄살인범이 시카고나 뉴욕에서 어린아이를 납치했다고 그 도시 전체를 융단 벽고기로 폐허를 만드는 만행이 정당화될 수 있는가? 이런 광기 어린 만행이 지난 이 년간 가자지구에서 벌어져서 어린아이만 이만 명이 넘게 죽었다. 이러한 시대의 끔찍한 비극에 무감각하고 무관심한 채 아무런 저항도 회개도 없다면 지구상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공범으로 그 잔인한 학살과 도시의 멸절에 동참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 제노사이드의 주범들을 반드시 세계의 법정에 세워야 한다. 그렇게 얘기하였습니다. 우리 사회의 큰 명절 추석을 맞이하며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인이기 이전에 우리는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 이 사회의 시민으로, 이 사회, 이 인류의 일원으로 우리는 보냄을 받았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예외 없이 선조들과 부모님의 후손이요, 우리는 자녀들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코 홀로 존재할 수 없는, 그래서 우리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야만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존재로서 그렇게 우리는 이 지구라는 별 위에, 이 행성 위에 이웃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회 속에서 존재하도록 지음을 받았고 그 속에서 영원한 진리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속에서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드러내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이 세속 사회 속에서 책임 있는 존재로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내가 받고 싶은 자유를 내가 듣고 싶은 존중을, 내가 원하는 사랑을 동일하게 남에게 베푸는 우리로 주님은 그렇게 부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유만을 주장할 때 우리에게 타인의 자유도 바라보고 생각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정죄하고 진리가 아니라고 배제할 때에 주님은 십자가에서 용서와 품음을 보여주셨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우리가 보냄을 받은 가족, 그리고 그 가족의 범위를 넓히고 넓히고 넓히는 일이 우리 앞에 주어졌습니다. 우리 움오름교회가 하나님을 섬기는 이 땅의 교회가 그 가족의 범위를 넓히고 넓히고 넓혀 피조 세계에까지 넓히는 그러한 추석 명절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온 땅이 그리하여 온 땅이 주님을 찬양하는 그 영광을 꿈꾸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